우리가 임팩트로 접근하는 동작에서 어떤 동작이 발생할 때 임팩트가 되는 것 같으세요? 계속 내려갈 때 맞는지, 아니면 쭉 밀면서 공이 맞는지, 아니면 손에서 이렇게 툭 내려놓고 이렇게 풀릴 때 헤드 무게가 탁 내려가면서 맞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고 연습도 해보셔야 돼요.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손목이 많이 풀리는 분들은 내려가다가 맞추라고도 하죠. 한 가지 공통점인 거는 손하고 팔하고 이렇게 내려가다가 임팩트에 딱 접근을 할 때도 헤드보다 손이 앞으로 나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야지만 다운 블로우도 완성이 되고 로프트가 서서 맞기 때문에 비거리 확보에도 도움이 되겠죠. 팔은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는데 우리는 여기서 이거를 끝까지 이렇게 빼면서 공을 맞추시기 바쁘시더라고요. top에서 내려가던 힘을 그냥 계속 빼가면 이거는 계속 당기는 힘이기 때문에 클럽에 이런 무게가 전달이 되진 않아요. 결론은 뭐냐면 우리는 이게 망치질이라고 하죠. 클럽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분명히 팔꿈치부터 움직이고 손이 움직이고 헤드가 움직여요. 이런 순서가 생기죠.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도 내려가서 팔이 내려가면서 클럽 전체의 무게를 아래쪽으로 떨어뜨릴 때 클럽이 이렇게 약간 남게 되고, 손을 쫓아오다가 릴리즈가 발생했을 때 손이 내려가면서 클럽이 아래로 내려가는 이런 형태의 다운이 생겨야 돼요. 즉 손에서 놓쳐질 때, 손에서 손목이 이렇게 탁 풀릴 때 맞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그 대신에 손목을 위에서 써서 이렇게 풀리지만 않으시면 돼요. 조건이 있죠. 팔이 내려오고 클럽이 떨어지는데 여기서 릴리즈가 되면서 클럽의 힘이 내려가는데 내려가는데 헤드는 손보다 먼저 가지 않아야 돼요. 이렇게 분명히 헤드는 떨어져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손을 추월하진 않죠. 이렇게 그 힘이 몸의 힘을 만났을 때 왼쪽으로 지나가는 풀림이 생깁니다. 이렇게요. 끌고 가다가 맞는다라고 표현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못해서 top에서 계속 끌다가 맞기도 해요. 이러면 헤드는 정말 힘이 없어지고 망치질 하듯이 얘가 클럽의 무게가 아래쪽으로 탁 내려가는 힘을 이용해야 되는데 손목 코킹이 탁 풀리는 그 순간에 공이 맞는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 손이 이렇게 꺾이지 않게 몸에서 이동을 시켜준다. 그럼 몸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손하고 팔을 견인을 해가는데 견인을 해가면서 놓는 거예요. 그러면 탕 놓치듯이 맞겠죠. 탕.
탕, 탕. 왼쪽으로 스르르르 이동을 하면서 팔도 떨어지면서 결론은 얘가 탕 하고 손에서 풀리는 그 시점에 맞는데 탕 하고 풀리면서 지나간다. 몸의 리드 때문에 팔하고 손은 헤드보다는 앞장설 건데 이렇게 앞장서면서 헤드가 밑으로 떨어지는 그 순간에 이 중간에 공이 가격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탁 하고 풀려 나갈 거예요. 그래서 계속 지나가는 게 아니라 손이 풀리는 시점, 여기에 집중해서 치다 보면 땅 내려놓을 때 공이 맞게 돼 있어요. 팔이 아래로 떨어져서 손목 코킹이 탁 풀리는 시점에 공이 맞는 거예요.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탁 풀리는 시점에 공이 맞는 건데 몸이 이동을 하면서 팔하고 손을 공보다 지나오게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요. 근데 여기서부터 헤드가 내려가도 헤드는 손을 추월하지 못하는 이런 상태로 공이 맞아서 놔주면서 풀려간다. 스윙적인 부분도 좋지만 어느 시점에 내가 공을 딱 맞춰야 되는지요, 코킹이 탁 풀리는 시점에 공을 때릴 수 있는지 이런 거에 집중을 해서 쳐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꽤 도움이 많이 돼요. 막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다가 손목 코킹을 놓는 시점, 탁 하고 놓는 시점에 탁 공이 맞는다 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팔이랑 몸은 계속 진행형이고 손목은 내려간다. 끌고 가다가 아니라 놓는 시점에 탁 맞추는 연습을 계속 해 보셔야 돼요. 내려가서 놓는데 손을 추월하지 않는 이런 시점. 여기서 몸이 움직이면 탕. 내려가는데 헤드를 여기서 퉁퉁 놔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몸이 리드를 했을 때 팔이 먼저 지나가면서 헤드를 탕 풀어내는 게 좋아요. 처음에 연습장 가시면 몸을 푸셔야 되잖아요. 그때 숏 게임 연습을 하시는데 미들 아이언 같은 거를 들고 공을 맞추는 이런 시점에 대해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정확한 타이밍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 내가 이렇게 끌고 가다 맞는 게 아니구나. 손에서 망치다지 툭 내려가다가 헤드 끝으로 얘를 딱 맞춰야 되는구나. 근데 모든 걸 왼쪽으로 유도를 해서 맞춰야 되는구나. 이런 사실들을 알게 되면서 컨택의 방법이 생기는 거죠. 스윙을 점점 점점 크게 하면서 몸을 이동시켜 보는 거예요. 내려가던 힘으로 툭 치게 해놓고 몸이 이동하면 땅 하고 이동하죠. 놨을 때 클럽이 탁 돌아가는 그 힘을 가지고 팔로우를 하는 거예요.
되게 건성건성 치는 것 같아도 이런 타이밍적인 부분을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스윙은 엄청 매끄러워집니다. 전체적인 스윙보다는 이런 작은 스윙에서 공을 컨택을 할 수 있다는 건 꽤 감각이 좋아야 되지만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연습을 통해서 컨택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면 그거보다 좋은 게 없겠죠?